야, 나랑 같이 수업 들었던 친구들은 요 얘기 여러 번 들었던 것 같아. 맞니, 얘들아? 봐봐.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가 있어. 괜찮니, 얘들아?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가 있어. 사랑한다 이랬어. 됐니, 얘들아? 명사로 만들어 보자. 사랑 이렇게 할 거야. 됐니, 얘들아? 괜찮죠? 사랑한다를 사랑 이렇게 될 거야. 됐죠? 동사에서 파생, <coughs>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가 나오면 우리는 그냥 그 명사를 명사대로 읽지 마시고 반드시 동사처럼 해석하세요. 됐나요? <clears throat> 무슨 얘기인지 좀 이따 보여드릴게, 얘들아. 야, 근데 이러한 명사들의 특징이 뭐냐면, 얘들아, 이러한 명사들의 특징이 뭐냐면 of를 대동해서 얘가 원래 뭐였었대, 얘들아? 동사였었대. 얘가 원래 뭐라고? 동사였었어. 맞죠? 동사는 앞에 뭘 가지고 있고? 주어를 가지고 있고 뒤에 뭘 가지고 있어요? 목적어를 가지고 있죠. 그죠? 그래서 of를 대동해서 주어나 목적어를 데리고 옵니다. 괜찮나요? 됐죠? 야, 근데 조금만 더 가. 어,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가 주어와 목적어를 둘 다 대동하고 싶어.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가 주어와 목적어를 둘 다 대동하고 싶어. 근데 둘 다 해석했을 때 뭐뭐의 라는 말이 붙어야 자연스럽다고 생각해 볼까? 그러면 of 주어, of 목적어 이렇게 쓸 거야? 아니야. Of가 해석이 어떻게 되죠? 뭐뭐? 의라고 해석돼요. 맞니, 얘들아? 하나는 근데 뭐뭐의라고 해석하는 건 어떤 식으로 표현해도 돼? 무슨 격? 소유격으로도 표현할 수 있어. 맞아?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무슨 격으로 때리고? 소유격으로 때리고 하나는 뭘로 표현하면 돼, 얘들아? Of를 사용해서 표현하면 돼. 주어가 앞에 나와요? 목적어가 앞에 나와요? 주어가 앞에 나와요? 목적어가 앞에 나와요? 주어가 앞에 나와요. 그러니까 주어는 무슨 격 때리고? 소유격 때리고 목적어는 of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돼. 나와봐. Granting 보이세요? 보여요? 얘 동사가 뭐야? Grant야. Grant가 뜻이 뭐야? 주다야. 야, 얘 동사로 생각 한번 해볼게, 얘들아. 됐나요? 얘 동사로 생각하는 거야. 얘가 뭐가 되고? 주어라고 생각하자고. 괜찮니, 얘들아? Of 나왔어. 얘를 뭐라고 생각하자? 목적어라고 생각하자, 이 얘기야. 이해되셨어요? 조금만 더 가볼게. 얘들아, 나와봐, 얘들아. 자, willingness 보이네, 얘들아? 니네 be willing to 동사 원형 들어보셨어요? Be willing to 동사 원형 들어봤니, 얘들아? Ability 보이세요? Be able to 동사 원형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죠, 그죠? 야, 한꺼번에 뭐라고 취급할 거야? 동사 취급할 거야. 됐니, 얘들아? 얘를 무슨 취급할 거야? 주어 취급할 거야. 됐니, 얘들아? 이렇게 해석해 버릇을 들여보세요. 훨씬 편합니다.